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각자 피치 못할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이별, 사별의 외롭고 쓸쓸한 황혼길에 짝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사연자분은 전북 전주에 살고 계시는 64년생 남성분입니다. 이분의 인생 스토리를 잘 들어보시고 사연자분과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1172번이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의 자세한 소개서와 사진 등을 문자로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사연자분도 홀로 탈출을 꿈꾸는 사별 27년이라는 긴 세월 아픔과 외로움을 잘 극복하신 이분은 막내를 출산하고 한 달 만에 아내가 돌아가셔서 피덩이 같은 자녀들 챙기고 벌어먹고 산다고 앞도 뒤도 돌아볼 새 없이 살다 보니 이제는 그 어린 자식이 잘 성장해서 아버지 이제는 저희들이 챙길 테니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좋은 짝을 만나 행복하게 사시라는 말에 용기 내어 소산TV에 연락하신 분입니다. 함께할 여성분이 있다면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오늘의 사연자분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선생님, 그 현재 그 사시고 계시는 곳이 어딥니까?
전주요.
전주?
예예.
네, 전북 전주. 몇 년생이세요?
이, 그 호적상이 65년생으로 돼 있어요.
65년생을 때 그 실질적인 나이는 64년생이라 그랬죠?
예예.
예, 그러면은 뭐 실질적인 나이로 해야 되니까 64년생으로 그래 합시다. 어, 현재 뭐 하시고 계신 일이 있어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아들내미가 그냥 뭐 등산에 뭐 산책이나 하고 다니고 <laughs> 뭐 쉬고 있으라 해서 그냥
음, 그래. 그 뭐 아드님이 이제 뭐 아이고 아버지 뭐 힘든데 일하지 마세요. 제가 이제 뭐 용돈 드리고 해드릴 테니까 그래서 지금 쉬시고 계신다 했잖아요.
예, 그 참 공교롭게도 얘가 뭐 좀 잘 돼가지고요.
네네.
뭐 <laughs> 하루에 뭐 800만 원씩을 번대요.
음.
그래갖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버지도 이제 고생했으니까 이제 내가 케어할 테니 이제는 쉬어라.
예, 네네. 네.
뭐 그 전에는 뭐 두부 공장도 하시고 또 어,
그건 이제 옛날에 목공장하고 두부공장, 뭐 두부 대리점,
하시고 예, 뭐 대리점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는 지금은 이제 쉬시고 계시고
네.
예.
그렇다 이 말씀이죠. 우리 선생님은 그 이혼 사별 중에 사별을 하셨다 했잖아요.
네네.
사별을 해도 사실 그 혼인신고를 안 하고 그냥 사실혼으로 사시면서 자녀분을 두 분 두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 예.
그러면 호적상에는 지금 우리 선생님은 깨끗하네요.
네.
그래, 사별하신 지는 몇 년이나 되셨습니까?
그러니까 99년도 3월 달에 이게 그 막내 낳고 그 둘째 낳고 한 달 만에 그 죽었거든요.
네. 아, 그러시구나. 아, 그래가지고 그 어린 피덩이 같은 애를 어떻게 그 케어하고 살았습니까?
아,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제가 뭐 여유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어린이집에다가
네.
둘을 이제 맡겼죠.
그래, 한 달 됐으면 진짜 그 피덩이 같은 자식인데, 그래, 남자의 손으로 어떻게 키웠을까 하는 상상이 참 잘 안 갑니다.
<laughs> 예.
아유.
<laughs>
그래, 참 오래되셨다, 그죠? 그러면 몇 년 되셨습니까? 그렇게 되신 지가? 돌아가신 지가?
99년도에 그랬으니까 뭐 한 26, 27년인가요? 26년인가?
그래, 이 좋은 세월에 왜 그동안 혼자 사셨어요?
뭐, 뭐,
뭐, 이래저래,
뭐 생각지도 못했지, 뭐, 누구 뭐 살림한다는 건 뭐 생각지도 못했었고, 그냥 그랬죠, 뭐.
네, 그래, 그래, 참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자녀들 그 남자의 손으로 케어하고 산다고 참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 이제는 조금 이렇게 나이 들고 하니까 이제 조금 외롭고 이래서 이제 저희 소산TV에 노크를 하신 거잖아요.
네네.
그래, 좋은 짝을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보고요. 그 슬하에 자녀분은 두 분인데 뭐 아들만 둘입니까? 뭐 아들 딸입니까? 딸만 둘입니까?
아들만 둘이요.
아들만 둘. 뭐 어떻게 결혼은 했습니까? 자녀들이?
아, 지금 결혼식은 않고 큰애는 이제 뭐 여자하고 그 살고 있고, 이제 뭐
지금 뭐 살고 있고, 예. 그 동생은
동생은 이제 지 형 밑에서 이제 일하고 있고,
자기 형 밑에서 그 형제가 같이 일을 같이 한다, 그죠?
예. 그 뭐 한 13명인가 일하는가 보더라고요.
그러시구나. 그래, 이제 자녀들이, 이제 자녀가 이제 잘 되었다, 그죠?
네.
예, 잘 되어서 아버지 이제 케어해 줄 테니 좀 쉬시라, 이렇게 하셨다, 그죠?
네네.
예, 우리 선생님의 키와 몸무게는 어떻게 됩니까?
170에 뭐 한 70인가요?
170에 70.
예.
뭐 건강 상태는 어때요? 건강은 괜찮아요?
예, 건강합니다.
건강은 하시고.
예.
그래, 지금 뭐 즐겨 하시는 뭐 취미 같은 거 무슨 일이 있어요?
아, 여기 와서 그냥 이제 그 산책로 그냥 등산 다니고 그냥 뭐 TV나 보고 뭐 그렇죠 뭐.
그러시고. 그래, 뭐 혼자 이렇게 오랫동안 사셨으면 애들 키우고 한다고 반찬 같은 거는 어떻게 잘 하세요?
예.
반찬.
그냥 나름대로 그냥 제 뭐 저 혼자 먹는 거니까 그냥. <laughs>
그래요. 아이고, 그래도 뭐 남자 혼자 하는 반찬이 뭐 맛있으면 얼마나 또 맛있겠습니까?
아, 요새는 그냥 이제 여기 와서는 뭐 아들내미가 무조건 뭐 먹을 거고 뭐고 쿠팡으로 시켜주고, 그리고 또 인제 내가 이렇게 전화하면 인제 이 뭐 배달 음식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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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걔네들이 그냥 막 그 시켜 놓는다고요.
어,
그래서 그냥 그거 먹고 뭐하고 버리고 뭐 어쩌고 그러죠.
그래요. 뭐 우리 선생님 음주나 흡연 같은 건 하세요?
담배하고 소주 한두 잔씩 뭐 밥 먹으면서 먹을 때 있고 뭐 하고 그래요.
어, 음, 그래, 흡연도 하시고, 흡연은 뭐 하루에 몇 개 피나 피워요?
예. 반갑 정도요.
반갑 정도.
예.
그래, 뭐 혼자 이렇게 갑자기 그 어린 애들 데리고 이렇게 사셨으니 뭐 소주 한 잔, 담배 한 개피 없었으면 어째 살았겠습니까?
<laughs>
예, 우리 좋은 사람 만나면은 뭐 건강을 위해서 또 끊으셔도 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소주는 한두 잔 해도 되고. 예, 본인이 생각할 때 본인의 외모는 뭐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또 남들은 우리 선생님 외모를 뭐라고 말씀하시던가요?
이게 이제 생명문 게 처음 보는 그러니까 인제 처음 뭐야 처음 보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 처음에는 인제 말 못하고 인제 시간이 가면은 이게 첫인상은 굉장히 안 좋게 봐요.
네.
근데 인제 뭐 얼굴이 못생겨서 그렇겠죠 뭐.
왜요? 얼굴이 뭐 얼마나 못생겼길래 뭐 못생겼다 그러노.
<laughs> 모르겠어요. 근데 인제 그게 시간이 가면 그게 뭐 한두 번 들어본 것도 아니고
어, 음, 음.
그 상대방이 보기하고는 영 딴판이라고 뭐 인제 그런 소리를 여러 번 들어봤어요.
이제, 보기는 이제 뭐 외모는 이제 막 남자답게 뭐 확 생겨가지고, 조금 그런데, 이제 그 조금 지나면 이 마음이 참 비단결 같다 이 말씀이잖아요.
<laughs> <laughs> 예, 뭐 사람들이 뭐 그 상대방이 뭐 그러더라고요.
음, 음,
보기하고는 영 딴판이라고.
그러시고. 그래, 나중에 사진 한 장 좀 보내주세요.
네네.
뭐, 우리 그 스스로 생각하실 때, 예, 성격과 성향은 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예. 네?
성격과 성향, 성격이 좀 어때요?
예.
성격 뭐 그냥 차분하고 뭐 그러죠 뭐.
차분하시고, 무난하신 성격이다.
네네.
뭐 종교가 따로 있어요?
아, 집안이 그 천주교 신자인데 할아버지 때부터. 근데 아, 본명이 바오로예요.
음, 바오로, 예, 예.
근데 인제 뭐 지금 뭐 나가지도 않아요 그냥.
냉담 중이시네.
<laughs> 인제 믿기는 믿는데 그 마음적으로나마 믿지 뭐 그냥 그 성당에 나가고 뭐 그렇지는 않아요.
음, 예. 음. 그래도 뭐 주일에 한 번씩 미사도 한 번씩 드리고 또 그런 데 가시면 어울리기도 하시고 하시면 좋을 텐데. 음,
그러니까 인제 그 애기 엄마 이렇게 된 뒤로부터 그게 뭐 사람이 의기소침해지고 뭐 사람 이렇게 막 멀리해지고 뭐 그렇게 이 그 사람이 이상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 그래, 그래. 이제는 조금 마음의 문을 여시고, 자꾸 이렇게, 예, 그런 데 가서, 종교 생활도 좀 하시고, 이러면 또 더 안정되고 좋아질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요. 뭐, 우리 선생님 지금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어요?
아, 그 아들내미가 저기 와서 그 뭐 투룸 뭐 이렇게 해줘 가지고.
아, 투룸에 계시고,
예예.
그래. 뭐, 우리 지금 뭐, 일을 하시다가 지금 쉬시고 계시는데, 뭐, 한 달에 어떤 수입으로 살아가세요?
예. 지금이요?
예.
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예. 아드님이,
그냥 전액을 저기를 해 뭐 용돈이고 뭐고 뭐 생활하는 거 전액을 저기 하고 그래서 인제 저도 이제 쉬었으니깐
음, 음.
뭐 일 다니려고 하는데 뭐 하지 말라 그러죠. 그냥
그래, 이제 자녀분이 아버지 이제 참 혼자 이렇게, 자기들 키웠는 걸 이제 아니까, 아, 내가, 그래, 내가, 좀, 우리 자식들이 잘 돼서, 그래도 한 달에 뭐 생활비나 이런 거 해가지고 뭐 한 달에 금액으로 치면 얼마 정도 아버님 드립니까?
예. 그냥 집에나 가만히 있으라 그러죠. 예예. 300만 원 넘는 것 같은데요.
한 300만 원, 아,
아, 넘는 것 같아요.
300만 원 넘는다.
따로 또 이 뭐 용돈까지 주는 것까지 해서 그러니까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
먹는 것까지 하면 더 되는 것 같은데.
우리 선생님 그럼 뭐 300만 원 다 쓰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한 달 다 씁니까?
아,
300만 원을?
아니 그러니까 그 뭐 그 뭐 생활비 뭐 방세 그 뭐 그런 걸 다 그런 건 걔네들이 그러니까 직접 나한테 300만 원을 주는 게 아니고요.
네네.
지네들 앞으로 뭐 전기세고 뭐고 뭐 공과금이 뭐고 다 지 앞으로 해 가지고 그리고 인제 또 인제 먹을 거 뭐 그 부식 같은 거 뭐 하고 또 인제 뭐 그렇게 해 주고.
다 이렇게. 음, 그 용돈 주시고.
예예.
그래요. 그래서 뭐, 우리 상대 여성을 만나면은 뭐 어떻게 케어가 뭐 이렇게 숟가락 한 대 얹어도 괜찮겠습니까? 사는 보시나요?
예 그래 예. 네?
상대 여성의 경제력은?
아 그런 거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래, 아무 상관없으면 우리 선생님이 이제 그 전적으로 이제 아드님한테 이렇게 의지를 하시는데, 예, 그래요.
네네.
뭐, 괜찮겠냐 이 말씀이죠.
예.
그래요. 뭐 우리 선생님이 원하시는 이상형이 있어요?
그냥 서로 뭐 무난하면 되는 거죠. 서로 또 맞춰가면 되는 거고 뭐.
서로 맞춰가고 뭐 그 나이 차이는 뭐 위로 몇 살, 아래로 몇 살 정도면 될까요?
꼭 무슨 뭐 살림을 하고 안 하고 떠나서 뭐 그런 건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뭐
뭐 위로도 괜찮고 아래로도 괜찮고.
예 그냥 뭐 예.
그래서 그래도 나이 차이가 있을 거 아닙니까? 나는 뭐 한 서너 살이라든지 뭐 밑으로 뭐 몇 살이라든지 위로 나는 몇 살까지 괜찮다 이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뭐 위로는 뭐 한 뭐 4-5 살.
위로 네다섯 살, 또 아래로는
아래는 뭐 그냥
뭐 특별히 이제 뭐 구분은 되지 않는다.
예.
이제 선생님이 원하시는 여성이면 뭐 아래로는 나이는 그렇게 생각지 않는다.
그냥 서로 마음 저기만 하고 그냥 만났을 저기 하면 되는 거죠 뭐.
음, 그래. 우리 선생님 혹시 좋은 상대를 만나면 재혼도 열어놓고 계시나요?
그건 인제 서로 가다 보면 인제 이렇게 저는
아, 그래. 예, 그렇죠.
필요하면 인제.
예. 그래, 이제 뭐 좋은 인연을 만나보면 괜찮다. 정말 둘이가 진짜 괜찮다. 서로가 원하면은 재혼도 할까도 열어놓고 계시고.
네네. 네네.
그래요. 우리 선생님은 참 오랜 일, 참 이렇게 아픔을 가지고 이렇게 혼자 이렇게 사셨는데, 예, 마지막으로 좋으신 분 만나면 어떻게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여보세요?
예예.
어떻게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좋은 여성분을 만나면.
뭐 열심히 살고 뭐 후회 없이 한번 살고 싶어요.
그 후회 없이 열심히 그냥 서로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예, 그래요.
네네.
그래 한번 행복하게 한번 살고 싶다 이 말씀이잖아요.
네네.
예, 우리 선생님 그 끝까지 진솔한 말씀 감사드리고 좋은 인연이 되실 분을.